유튜버 중에 점수로 매기자면
저 스스로에게 저는 백 점. <laughs> 레깅스를 목도리로.
네.
<laughs> 왜요? 오그라들어요? 나 네. Love yourself. 사랑해요. You. 큐영입니다.
나이, 직업,
패션 뷰티 크리에이터입니다. 일상도 하고 있어요.
오늘 기상 시간은?
일곱 시.
요즘 최애 가수, 얼굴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은?
두아리파. 저는 눈.
아, 나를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세상에. 어머.
어.
<laughs>
<laughs> 내가 가장 멋있을 때.
열심히 일하는 모습 있습니다.
팬미팅 계획은? 지금 가장 듣고 싶은 칭찬은?
오늘 너무 파운데이션 잘 먹었다. <laughs>
크리에이터 말고 다른 꿈이 있으시면?
저는 네, 트로트 가수.
큐영 연관 검색어에 뭐가 나왔으면 좋겠다.
큐영의 자존감, 자존감. 응.
어, 가장 많았던 월 수입. 어.
<laughs> 박봄.
박봄 vs 홀리.
<laughs> 미안해 올리야, 어쩔 수 없어. 어.
아, 승질 안 낼 수가 없어.
나는 내가 잘생긴 것을 안다 모른다.
안다.
아.
나는 연기에 소질이 있다 없다.
있다.
내 끼는 유전이다 아니다.
유전인 것 같기도 해요. 예.
마지막으로 오늘도 멋있고 예쁜 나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오늘도 너무 수고하고 있다. 큐영아, 계속 킵 고잉.
여자만 화장하는 시대는 갔다. 여자보다 더 예쁜 남자를 모셔봤습니다. 고막에 때려받는 미친 텐션. 큐. <laughs> 큐.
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션 뷰티 그리고 일상 크리에이터를 활동하고 있는 네, 끼우 큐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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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팩트.
<laughs> 지금 제가 아이돌을 보고 있는 기분입니다.
어, 진짜요?
사실, 네, 사실 제가 이 년 전부터 제가 구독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예, 아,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제가 더 영광입니다.
큐딱지, 큐딱지. <laughs> 제가 큐영님을 모시게 된 이유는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분들을 더팩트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 네. 그래서 저희가 또 men's 유튜브 시장에서 제일 또 핫하시고 탑이신 우리 큐영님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또 그 최근에는 또 리정혁 동무 또 패러디 하셨는데 다른 근황은 또 있으신가요?
아, 맞아요. 다른 근황이요? 아, 요즘 방송하고 있어요.
아,
엠비씨 공중파. 네, 그래가지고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씨 본방 아침 여덟 시 반에 시작하는 프로그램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매주 수요일 꼭 봐주세요, 많이.
어머. 음. 아, 아, 그러셨구나. 오.
더팩트.
그 끼우라는 인트로가 되게 특이하시잖아요. 그건 혹시 <laughs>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혹시.
네, 끼우. <laughs> 한번 해보실래요? 큐영이라 일단 먼저 이름 자체는 제 고등학교 때 별명이었어요. 제 본명이 영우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제가 왜 고등학교 딱 처음 입학하면은 교탁에 서가 자기소개 하잖아요. 그때 제가 이제 아, 안녕하세요, 저는 큐티큐티한 영우입니다 이렇게 소개했거든요.
음.
그 이후로 친구들이 다 큐영이라 부르기 시작한 거죠.
음.
그래서 큐영이 되었고 여러 가지 이제 오프닝을 멘트를 이렇게 고민 심사숙고하다가 끼우 이게 너무 재밌잖아요.
음. 음, 아.
그래가지고 끼우르 큐영입니다. 이게 된, 돼버린. 네. 나름의 그 전통성과 역사성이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음.
정말 전통이 깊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그 맨즈 뷰티 중에서는 또 탑이시잖아요.
어, 고마워요.
네.
네.
근데 업계가 저- 정말 좁은데 여기를 딱 도전해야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근데 실은 저는 men's 뷰티라고 딱 이렇게 국한돼 있다는 그게 너무 저는 제 스타일 아니었어요.
음, 음, 음.
mens여도 뭐 다양한 뷰티를 보여줄 수 있는 거고, 아무튼 나 자신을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처음에 나를 테스트해보자 시작했는데 되게 많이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해요.
그러면 혹시 뭐 유튜버 중에 점수를 매기자면 제 자신에게.
네. 저 스스로에게 저는 백 점. 아, 왜냐면 love myself. 제가 저를 사랑해야지 안 그러면 누가 저를 사랑하겠습니까?
아, 아, 아.
그죠? <laughs>
아, 그리고 큐영님 영상에 보면은 이런 분이 홈쇼핑 나오면 완판이다 막 이런 댓글 되게 많은데 반대로 또 안 좋은 반응도 되게 많아요.
네.
그럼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런 거는 그냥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 저의 모습이 아, 부러워서 그런 거구나. 그냥 귀여워요. 저는 악플도. 네.
그럼 그 헤이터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나. <laughs> 그냥 이렇게 웃고 넘어가는 정도. 예.
아, 좋다, 좋다.
악플 때문에 상처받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오, 진짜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아, 오, 되게 좋으시다.
네.
그 일반 학교나 회사를 다니고 있는 어, 남자분들이 솔직히 요즘에는 진짜 뷰티 시장에서 남자의 그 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졌잖아요.
네. 맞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진짜 딱 간단하고 하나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뭐 뷰티 꿀팁이 있나요?
뷰티 꿀팁이 저 같은 경우는 또 겨울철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왜 그래도 겨울인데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입술 너무 이렇게 불어 터 있고 건조하면 좀 그렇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립 오일이나 아니면 뭐 립밤 정도는 꼭 바르면은 어떨까 싶어요.
음, 음, 음. 아, 저희 일반인 남성으로서 립밤 발라야 될까요?
네. 어, 지금 네, 굉장히 지금 상태 좋으신데요, 립 상태.
립밤 바르세요?
바로 왔습니다.
어!
아, 준비했다.
아, 요즘 되게 알게 모르게 다 꾸미고 다니신다니까요?
음, 그러네요. 몰랐어요. 제 옆자리거든요.
그러니까 꾸안꾸 느낌으로 또 잘 꾸미셨네.
몰랐어요. <laughs> 꾸안꾸. 프레디 머큐리는 진짜 너무 웃겼고, 뭐 박봄, 뭐 리사, 뭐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컨셉 있으세요?
네. 네. 기억에 남는 컨셉은 그래도 제일 최근에 박봄.
아, 박봄.
네. 너무 반응이 뜨거웠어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워낙에 팬이기도 하고. 네.
아, 그럼 혹시 뭐 그런 콘텐츠를 개발하는데 뭐 받는 영감이 따로 있어요? 포인트 이런 거.
영감은 그냥 제 삶 속에 이렇게 깊이 스며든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늘.
아,
솔직히 저는 뭐 컨텐츠 찍을 때는 걱정은 안 해요.
어, 진짜요?
네. 그러니까 기획은 걱정 안 하는데 항상 편집이 문제죠.
네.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 어, 편집 혼자 하세요?
네네네네.
진짜요?
네.
어머, 어머. 영상 하나에 편집할 때 어느 정도 걸리세요?
하, 하나당요?
네. 어.
근데 그게 정말 붙잡고 하루 종일 붙잡고 있으면은 한 이틀 정도 걸리고.
어. <gasps> 이틀?
네네.
엄청 빠르신데요?
조금
아까 박봄 얘기 나왔는데 또 성대모사로 또 유명하시잖아요.
네.
혹시 짧게 한번 혹시.
아, 네. 박봄 성대모사요?
네.
아, 한번 해보실래요?
아!
유엔아이 도입 누웠네.
You and I.
두 손을 놓지 마.
아니 잠깐.
안녕이란 말은 내 배.
와, 성량 장난 아니다. 어, 진짜. 미스터 트롯 안 나가셨어요?
저는 그거 하는지 몰랐어요.
진짜요?
네. 그리고 제가 약간 아직까지는 너무 잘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조금 더 확실하게 좀 이렇게 연습도 하고 좀 이렇게 보컬 쌤도 찾아가고 좀 이렇게 다듬은 다음에 살며시 살며시 이제 계단을 밟아가기로 해야죠.
아, 어. 어, 음. 어, 어. 아, 그리고 또 영상을 보면은 또 Love Myself 자존감이 진짜 높아 보이시고.
네. 아, 그거는 유튜브 탑이죠. 뭐 유튜브 분들이.
어, 예. 혹시 요즘에 좀 힘들어하는 젊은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자존감을 높이는 자신만의 뭐 방법이 있을까요?
네. 하, 일단 저는 그런 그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인생은 두 번 사는 게 아니라 한 번 사는 거다. 내 인생은.
아, 한 번 사는 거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다.
아, 나다.
응. 그리고 나를 사랑해야 남을 사랑한다. 어.
아, 여러분.
항상 어, 밑바탕에 항상 베이스에 Love Myself가 있어야 그 사랑을 또 베풀 수가 있거든요.
아, 아.
그래서 항상 누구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라는 거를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음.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다. 네. <laughs>
또 원래 진짜 성격이 또 궁금합니다.
네.
약간 기사나 이런 거 보면은 아, 저 살짝은 소심해요 이런 이런 말을 하셨는데 진짜로 그러시.
네네네. 소심하다기보다는 되게 혼자 있을 땐 되게 조용해요.
음.
되게 감성적이고 혼자 있을 때는 되게 막 그런데 누군가 함께 있으면 또 신나고 또 그냥 혼자 있을 때는 조용히 되게 막 그냥 뭐 차 마시거나 아니면 뭐 집에 있는 이렇게 물고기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면서 요즘 물고기 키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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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렇게 물고기 계속 한 몇십 분 동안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 좋아하고. 네.
오. 영상에 모든 영상이 다 하이 텐션이시잖아요.
네, 그쵸.
네, 술 먹을 때도 술 취했을 때도 그러면 그 하이 텐션이 더 위로 올라가시나요? 아니면 반대로 좀 조용해지나요?
술 마실 때랑 안 마실 때랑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얘기도 많이 듣고요. 아무도 몰라요. 저의 <laughs> 술, 술 취한 뒤의 모습은 아무도 몰라요.
<laughs> 어, 네.
뭐 비가 내린다 그러면 그냥 집 가면서 막 약간 비의 어떤 그 빗소리와 함께 그런 감상에 젖을 때도 있고. 그래서 그냥 약간 좀 우울할 때 우울함을 즐기는 편이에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맞아. 근데 우울함
우울할 때 우울함 즐기고 즐거울 때 즐거움을 즐기고 그냥 감성이 솔직하게.
그 아이돌 연습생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그만두게 되신 계기가.
네. 네네네, 맞아요. 네. 어, 저랑 회사가 안 맞았어요.
아.
<laughs> 그래서 네.
<laughs>
기간은 뭐 연습한 거 다 포함해서 그래도 한 이 년 정도?
어, 진짜요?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아, 대학교 때, 대학교, 대학생 때 일 년 휴학하고, 예.
대학교 때요? 아, 어, 네.
휴학하고 했었어. 만약에 그걸 안 했더라면은 지금까지 아마 미련이 남았을 것 같아요.
아,
그 아이돌 준비를. 근데 했으니까 차라리 후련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살면서 하고 싶은 거 무조건 다 한 번씩 해봐야 돼요.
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지 후회를 안 해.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죠? 네.
아, 그리고 또 패션으로 엄청 또 핫하시잖아요. 아이템을 구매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아이템 구매하는 곳이 되게 다양해요. 길 가다가 어 괜찮다 싶으면 정말 그냥 막 심지어는 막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거를 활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에스피에이 브랜드 동묘, 빈티지, 빈티지 되게 좋아합니다.
음.
되게 찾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뭐 그 정도? 음.
그러면은 특별한 스타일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아, 고등학생 때 레깅스를 목도리로 <laughs>
네. 네. <laughs> 죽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는 한창 그 레이디 가가가 엄청 핫했을 때였어요.
아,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그때 레이디 가가 Telephone 뮤직비디오에서 캔을 말고 나와요, 레이디 가가가.
아, 아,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도 캔을 말았어요. 말고 막 학교 가고 그랬거든요.
오, 진짜로?
머리에 캔 말고.
오.
그래가지고 막 미대 같은 경우는 워낙에 특이한 이상한 애들이 많으니까 그냥 어, 쟤 또 저러네.
아, 아, 음,
그런데 이제 캔을 말고 다른 교양수업 들어갈 때 난리가 난 거예요. 다 막 쳐다보고.
음. 약간 좀 감동 모드로 바꿔서 뭐 십 년 뒤나 뭐 오 년 뒤에 나에게 뭐 이런 미래의 영상 편지 하나 남겨주세요.
네. 음. 어, 큐영아. <laughs> 정말 잘하고 있구나. 그래. 지금처럼, 어제처럼, 오늘처럼, 내일처럼 지금 그대로의 큐영의 모습 유지한 채 우리 미래를 향해서, 밝은 미래, 이 퓨처를 향해서 달려 나가보자꾸나.
처음처럼.
사랑해. 이 정도.
<laughs> 아니, 너무 혼자.
<laughs> 왜요? 오그라들어요?
아니, 아니, 아니.
네. 더팩트.
그리고 어, 이제 앞으로 큐딱지가 되실 분들과 지금의 큐딱지 분들에게 한마디.
네. 어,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너무 정말 감사하고요. 큐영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저와 어, 앞으로의 여생을 함께해요. 그러면 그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어, 훈훈하다.
네.
저 말 괜찮겠나요?
아, 너무. 어, 네네네.
어, 네.